여가 플랫폼 기업 야놀자가 대한민국을 관광대국으로 만들기 위해 나섭니다. 여행산업 전문 민간연구센터 야놀자 리서치를 출범시켜 여행산업을 한국 여행 미래를 책임지는 기반산업으로 키우겠다는 전략입니다.
그동안 야놀자가 국내 대표 여가 플랫폼으로서 고민해온 길의 끝에는 항상 이 데이터라는 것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동안 야놀자가 구축해왔던 이 데이터 플랫폼 활용해서 야놀자 리서치가 각종 연구 과제들을 수행해 나간다고 하면 앞으로 이 케이트래블 더 나아가서 글로벌 여행산업 전반에 어떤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을지.
야놀자 리서치는 여행 계획부터 교통, 숙박, 외식, 엔터테인먼트, 여행 이후의 경험을 나누는 단계까지 여행 전반에 걸쳐 연구를 진행합니다. 여행산업과 관련한 각국 정부 및 국제기구 정책도 주요 연구 과제입니다. 연구 데이터와 정보는 여행 관광기업, 국내외 연구원, 주방 및 지방정부 등의 무상 제공에 공익에 기여할 계획입니다. 배 대표는 우리나라는 여행관광산업이 국내 총생산에서 차지하는 비율이 이 점 칠 퍼센트로 주요 이십 개국 중 십구 위에 그치며 최하위권에 속한다며 여행산업 성장을 위해선 디지털 전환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근데 디지털 전환이라고 하는 거는 이거는 하고 말고의 문제가 아닌 것 같고요. 이제는 생존 위해서 무조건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에 대한 목적은 어쨌든 이제 관광산업에 대해서 앞으로 나아가야 될 방향에 대해서 제시를 하는 겁니다. 그 결과를 가지고 정책을 정하는 데 대해서도 충분히 참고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한편 야놀자 측은 이번 야놀자 리서치 출범과 기업 상장 간의 관계에 대해서는 선을 그었습니다. 미국 나스닥 상장을 위한 기업 인지도와 가치 높이기 행보가 아니냐는 취재진의 질문에 대해 배 대표는 야놀자의 기업 가치와는 상관없고 오히려 비용이 나가기 때문에 수익성하고도 관계없다. 야놀자 리서치의 미국 법인을 따로 운영하지도 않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팍스경제TV 박주연입니다.